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당시 포르투갈령 모잠비크에서 태어난 에우제비우는 찢어지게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수업도 빼먹고 친구들과 맨발로 축구를 할 정도로 그저 축구밖에 모르는 아이였다고 합니다. 에우제비우는 자신의 드림클럽인 에스엘 벤피카의 재정 지원을 받는 팀 지씨디 마푸토에 입단하기 위해 테스트를 받았으나 단칼에 거절당하고 씨디 막사케니에 입단하게 됩니다. 그러던 중 모잠비크 투어를 왔던 브라질의 축구팀인 페로비아리아 감독 조세 바우에르의 눈에 우연히 띄었고 에우제비우의 재능을 알아보고 브라질로 데려가려 하였으나 팀은 퇴짜를 놓게 됩니다. 이를 안타까워하던 중 리스본에서 역사가 쓰여지게 되는데 리스본의 한 미용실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구트만에게 에우제비우를 추천, 그 결과 에스엘 벤피카로 향하게 되는데 에스엘 벤피카로 오게 되는 과정에서 스포르팅과 이슈가 있었고 일 년 정도 걸친 지루한 공방 끝에 에스엘 벤피카에 입단하게 됩니다. 자신의 오랜 드림클럽인 벤피카의 유니폼을 입고 치룬 데뷔전, 그는 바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. 벤피카의 황금기를 선사하였던 선수, 천구백육십오 년 발롱도르 수상, 리그 득점왕 칠 회, 유러피언 골든부츠 이 회, 유로피언 컵 득점왕 삼 회, 프리메이라리가 십일 회 우승, 타사드 포르투갈 오 회 우승. 칠십이 칠십삼 시즌에는 벤피카에서 리그 사십 골 득점 및 이십팔 승 이무로 무패 우승 달성, 프로통산 공식 기록 칠백사십오 경기 칠백삼십삼 골. 에우제비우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나온 최초의 월드 클래스 스트라이커, 모잠비크가 세계 축구계에 준 가장 큰 선물. 에우제비우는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. 우리 세대보다 이전 세대에게 특히 더 그랬다. 피부색과 클럽, 정치적인 면을 떠나 포르투갈에서 그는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지닌 인물이었다. 에우제비우는 현역 시절 포르투갈 축구 그 자체일 정도로 대단한 선수였다. 몇 년 전 세상을 떠난 것은 아직도 안타깝다. 그와 국가대표팀에서 같이 뛰었으면 어땠을까 하고 자주 생각한다. 위대한 축구선수가 우리 곁을 떠났고 에우제비우가 우리에게 준 위대함과 아름다운 축구의 순간에 감사드린다. 에프씨 온라인에서 에우제비우를 접한 사람들은 이 엄청나게 좋은 카드가 유일한 약점이 팀 컬러이며 팀 컬러 때문에 사용률이 생각보다는 낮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선수를 쓸 수 있는 팀 컬러 두 가지 중 에스엘 벤피카를 쓴다면, 그리고 현재 에프씨 온라인에 입문하여 비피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구 시즌이지만 핫시즌 에우제비우 팔 카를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? 물론 비피가 많다면 가장 상위 시즌인 아이콘 더 모먼트를 쓰는 것이 좋겠지만 초반 에프씨 온라인의 재미를 가지고 싶다면 에우제비우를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공격 시 이점을 주고 경기에 반전을 줄 수 있는 훈련 코치가 있다면 바로 퍼스트 터치인데 퍼스트 터치가 맛있다고 표현할 수 있는 선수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핫 시즌이 구 시즌이라고 구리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에우제비우 카드의 약점인 커브를 보완할 수 있는 특성 부여를 팔카에서 할 수 있다는 점과 티씨를 모아서 집중훈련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조금이나마 보완해 준다면 충분한 비피를 모을 때까지 우리에게 충분한 재미를 선사해 줄 것입니다. 역습과 스피드 있는 경기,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립니다. 선수로서의 위대함을 게임 속에서 논하기에는 너무 부족하지만 인간으로서 위대했던 그를 기억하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